최종전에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 누구에게 넘어가게 될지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데드윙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전태양 선수의 진영입니다. 전태양 선수 5시. 썩 풀리지 못하는 그 경기 때문에 표정이 밝을 수가 없는 전태양 선수의 진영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자신의 첫 번째 경기에서 문제 있는 장면들이 나오고 본인도 많이 당했긴 했습니다만 결국은 첫 번째 세트를 잡은 채 최종전에 대한 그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조성주의 진영은 11시입니다.
네. 과연 조성주의 밴시 사랑은 다시 한 번 더 이어지게 될 것인가?
네,
네, 그것도 참 궁금한데 양 선수가 모두 이제 건강상의 문제 때문에 경기력이 썩 매끄럽지만은 않거든요. 근데 이 와중에 정신을 차리는 쪽이 최종전에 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성주 역시 컨디션이 조금 아쉽다라는 말씀이 있었는데요. 자, 이 얘기 일단 뭐 조성주 선수 1세트를 잡아내고 마치 밴시를 치료약처럼 쓰고 있습니다. 밴시가 뭔가 해주면 내 컨디션이 조금 더 좋아질 거라는 듯한 느낌으로 경기를 풀고 있는데요.
네. 실제로 밴시가 일꾼을 많이 조금 이제 많이 잡았던 판에서는 졌죠. 예, 더 많은 일꾼을 희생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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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전태양 선수가 병영 타이밍 조금 빠르게 얻어내고 있는데요.
대각선인데 선가스. 네. 근데 이건 좀 약간 세로이길 바라면서 확률이 좀 반반이기 때문에 선가스를 하는 건데 대각선에서 선가스면 약간 수비하는 입장에서 막기 굉장히 수월하죠.
네.
네.
힘이 충분히 몰릴 수가 없는, 쌓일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현재 조성주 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초반에 장면들 일단 뭐 전태양 선수는 1세트를 거의 털어버리듯이 이제 GG를 쳤기 때문에 2세트에 대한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준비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역시 사신을 찍었습니다.
네.
전태양
그리고 이쪽은 뭐 투가스를 짓느냐 안 짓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겠고 아직까지 별다른 움직임은 없습니다.
세로 방향, 그리고 사신은 뭐 대각선으로 보낼 듯 보이고요. 뭐 양 선수의 전적의 차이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나서 놀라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죠.
조성주 선수가 언제 이렇게 전태양에게 많이 졌지라고 느끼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요.
태태전 승률이 60, 70%인데 전태양만 만나면 이제 작아지는 모습들을 최근에 보여줬거든요.
네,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좋은 그 조성주를 상대로 해서 전태양이 뭔가 상성 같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현재 따낸 16강의 지금 경기에서는 그런 장면 초반에만 좀 보여줬을 뿐 1세트를 내주는 형식으로 최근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정찰 용도로 사신을 하나 정도만 찍어놓고 반응로 달면서 앞마당 쪽에 사령부까지 대놓고 지금 건설을 하는 이런 빌드네요.
네.
네.
자, 그러면서 우주원까지 넘어가고 정찰을 확실히 할 수 있을 듯.
어이구.
다 봤어요.
네.
가스도 보고요.
네. 이게 건너 들어올 줄 알았는데 그냥 대문으로 쑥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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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우, 떨어져서 예, 떨어진 충격 때문에 죽은 것 같은 이런 느낌으로 죽었습니다.
네.
미끄러져서 넘어진 듯 한 느낌이었죠.
네.
뭐 잡히지 않을 듯한 사정거리였는데요.
네.
네.
굉장히 높은 지역이었어요.
네.
3층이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사신은 뭐 정찰은 했습니다만 더 이상의 용도로 사용되지 못한 채 빠졌고.
이쪽도 대충 알 수는 있죠. 사신이면 어차피 빌드는 뻔하니까.
네.
네.
지뢰에다가 지금은 해병이 걸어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 조금 더 타이밍을 좀 당겨주는데요.
네. 네.
대각이라서 빨리빨리 가야 돼요.
네.
미리미리 달려주고 의료선은 어차피 부스터 쓸 수 있으니까 먼저 가서 나중에 타고 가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아, 이렇게 엇갈리면은 글쎄요, 이거 생각할 수 있을까요?
화염차랑 지금 마주칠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인데, 네.
네.
네, 원래 일반적인 맵은 한 6분 초반대면 떨어지거든요.
네.
의료선이 상대방의 본진에. 데드윙 대각은 멀어도 너무 멀어서 도착할 때쯤이면 한 6분 30초 넘어갈 것 같아요.
준비가 충분히 그만큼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요, 전태양 선수에게.
네.
그런데 지금 모이는 병력의 양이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
네. 그리고 또 시종일관 밴시만 썼었던 이 밴시가 언제든지 먼저 이제 견제 수단의 첫 번째였었던 예, 이 조성주 선수가 약간 좀 타이밍을 좀 빠르게 앞당기면서 의료선을 먼저 쓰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거든요.
네.
하지만 대비는 돼 있습니다.
밴시 근데 또 찍었습니다.
네.
와.
이러고도 결국 뭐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밴시.
조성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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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승전 밴시네요.
예.
무조건 밴시.
네, 이거는 뭐 무조건 밴시를 잘 쓰기 위해서 선택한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laughs>
네.
생각을 해야 돼요.
네.
밴시 중심의 어떤 사고방식입니다.
밴시를 위한 선물.
네.
뭐로 가도 밴시로만 가면 된다.
오!
자, 지뢰는 일단은 터졌고요.
네.
네. 자, 일단 그리고 바이킹이 등장했습니다. 뒤쪽으로 빠지기 어려울 듯 하지만 앞마당도 한번 건드려줬고요. 자, 의료선 하지만 그러면서 시간을 얻어냈습니다.
근데 왠지 밴시가 올 것만 같나 봐요.
네.
네.
원래 지뢰드랍 막으면 스플래시 잡으려고. 와.
오!
야.
전태양.
센스.
네. 밴시 무조건 올 거라는 거 알고 있어요.
네.
예, 이렇게 하고도 결국은 밴시일 거야 라고 지금은 뭐 전태양 선수가 다 알고 있다는 듯 대응을 하는데요. 아까 맞아놨었던
네, 그렇죠.
아, 한번 긁을 수 있나요?
예,
하지 못할 듯 보입니다. 결국 아래쪽 빠졌고요.
찾으러 왔는데 결국 네, 찾지는 못하고 돌아가네요.
또 살아 돌아가면 기분 좋죠. 정찰하고.
네, 그러면서 밴시.
네.
왔습니다.
네.
이번 밴시 어떨까요?
포탑이 앞마당 쪽에도 있었나요? 본진 쪽에 다 있네요.
예, 있었네요.
있습니다.
네.
예.
아, 이거 뭐
어떻게든 밴시.
근데 아까 지뢰로 때려놨던 애들 있잖아요. 그 건설 로봇들이 빨간색 피라면 충분히 톡톡톡톡 잡아줄 수 있죠. 찾아서.
네. 자, 또 밴시냐라고 이야기를 속으로 했을 것 같아요.
혀를 내둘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네.
네.
야, 뭐 이번엔 밴시 많이 안 뽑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예, one 밴시에서 어쨌든 더 멈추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만 어쨌든 밴시 하나로, 밴시 이제 둘까지 지금은 보유를 했네요.
네.
밴시를 보게 되면은 결국 이제 밴시를 아까도 보면은 3기, 4기 이렇게까지 썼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수비 라인을 갖출 수밖에 없게끔 자원 낭비를 좀 시키겠다라는 이런 의미로서의 어떤 밴시네요, 지금은.
그렇죠.
네. 자.
자, 지금 그래도 소정의 성과를 좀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차피 잡힐 거 더 들어가.
네, 하나라도 더.
그렇죠. 또 들어가네요.
네.
또 잡고요. 하나 더, 하나
야,
7kill!
더.
차라리 이게 낫네요.
훨씬 낫네요.
좋네요.
예, 도망가다가 금 밟고 스캔 금 밟고 죽는 것보다
네.
네.
어차피 죽을 거 그냥 최선을 다하다가 죽자라고 마음을 먹은 게 더 큰 이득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밴시는 몸을 던져야죠.
그러뇨.
네.
그만큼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네.
워낙 조성주 선수도 전태양 선수 못지않게 견제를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예요. 근데 이 타이밍에 견제를 할 만한 방법은, 수단은 의료선 아니면 밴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의료선 날리면 죽을 것 같고 그냥.
그런데 아, 여기 오는 거 대비
아, 예, 일자로 줄 맞춰서 열 맞춰서 지금은 서 있었는데 거기를 뚫고 들어가다가 도망.
네. 아.
아, 역시 예, 어떻게든 밴시는 죽네요.
이벤신 산화됐고요. 네.
네, 해병에 죽든 아니면은 지뢰에 죽든.
꼈네요.
네.
아, 탱크
전차는 두 칸이 있어야 나갑니다.
한 1.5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러면서 의료선을 체력 아슬아슬하게 남긴 채 뒤쪽으로 뺐는데 그러면 자신의 쪽으로 오기가 좀 불편하다는 걸 느끼고 이번엔 다시 한번 견제.
네.
이번엔 의료선 조성주.
성능상으로 봤을 땐 반칸도 내주기 싫은데
네.
네.
두 칸이나 요구를 하니까
그렇죠. 네.
굉장합니다.
예, 되게 어처구니 없을 것 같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이어트에서 빠져나오라고 외치고 싶겠죠.
네. 아니 스스로
그렇죠.
네가 두 칸이나 차지할 유닛이야?
<laughs>
이런 얘기 나옵니다.
이렇게 분해해서 나와도 되잖아요. 분해해서 재조립하면 되니까
네.
그러니까요.
나가서 예, 포탑 들고 나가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왼쪽 바퀴 빼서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서 이번 견제는 아주 벽을 타고 조성주가 아주 아래쪽으로 내려올 듯 보입니다.
네.
아, 근데 생산 그 기반 시설 올라가는 속도 또한 차이가 좀 납니다. 상대방 벌써 트리플을 안착시키기 위해서 가고 있고 자극제는 전태양이 빠르긴 하거든요.
네.
근데 대각선이다 보니까 저 차이가 크게 막 와닿진 않네요.
그렇죠.
네.
올라오다가 해결이 됩니다.
네.
안 가네요. 일단은 무리하지 않는 선택. 스캔 한번 뿌려보고요.
예. 상대도 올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조심 하면서 자기가 한번 건드렸으면 상대도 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가야지.
네.
예, 전태양 선수가 그냥 이 선수가 게이머 인생 내내 거의 견제만 했었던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견제 경력은 조성주가 따라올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맛을 보기 전에 그냥 빼버렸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조성주.
그렇습니다. 네, 상대도 올 수 있다라는 가정을 항상 세워야 돼요.
전태양 선수는 견제로 잃은 병력이 센터 싸움하면서 잃은 병력보다 더 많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 정도로 견제입니다. 오로지
네.
무조건.
견제.
처음에 시작했던 게임도 견제로 풀었었고 이제 새로 바꾼 게임도 견제로 지금 풀어가고 있는 그냥 견제 인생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견제 인생인 이런 선수에게 견제로만 무언가를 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오히려 역견제에 당해서 일꾼 털리고 죽는 경우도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전태양 선수의 어떤 경기를 중계하다가도 역시 견제에는 도가 텄구나, 뭐 이런 어떤 상대 견제의 약점도 너무 잘 알고 있구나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게 또 기억이 나는데, 그런 의미에서 조성주는 사실 서두를 필요가 없거든요. 조금 더 자원을 더 최적화를 잘 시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그런데 힘을 좀 더 실어줍니다.
네.
네.
어느 그 표신 전태양 선수의 그런 견제를 의식하지 않고 일단 출발을 해봅니다.
네, 상대가 여기까지 지금은 이러고 있는데 상대가 견제 움직임이 전혀 없다는 것은 더 자신이, 그러니까 뭐 생산 건물을 짓고 있다거나 아니면 확장 기지를 가져갔다거나 둘 중에 하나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미리 떠난 거예요, 이제는.
네.
예.
근데 빨라요. 밤까마귀를 동반한 의료선 견제입니다.
네.
앞마당에 포탑 4개 깔 수도 있고 한 3개 깔 수 있고 의료선은 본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갈 수도 있고 굉장히 세거든요.
예, 애매하네요, 타이밍이 지금은.
상대편의 유닛이 진출했다는 걸 봤습니다.
예.
그리고 바로 이쪽 기역 현재.
네.
예, 이게 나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지키는 것도 아닌 포지션에서 전태양 선수의 병력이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오는 동안에 데미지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밤까마귀 대기 중.
자, 추적 미사일 포탑.
자, 포탑 일단 건설.
네, 시간 벌기요.
네.
네, 다시 한번 포탑.
살아가고요.
네, 공성전차가 자리 잡고 미리 때리고 있었기 때문에
머리 위에 설마 왜 빼야죠.
예.
예.
자, 탱크는 일단 놔놓고 공성전차는 놔두고 빼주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잡혔어요.
네, 여기서 전차를 3개 정도 잃기는 했는데 워낙 이제 업그레이드를 동시에 2개 돌리는 쪽도 양 선수 모두 비슷하긴 하지만 그 업그레이드를 조성주가 맞춰주는 성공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센터 싸움은 전태양이 셉니다. 근데 굳이 센터 싸움을 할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조성주.
네.
그런데 지금 유닛 카운트가 현재 차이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중앙지역 교전 일부 직전입니다.
네.
많이 진출했고 그 병력의 양을 체크한 전태양 선수.
예, 수비병력도 어느 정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생산된 병력이
네.
아, 너무 많네요.
이게 본진에 있었던 눈에 안 보이던 병력이거든요. 왜냐면 상대가 전태양이니까.
네, 그렇네요.
그렇죠. 50 차이 납니다.
네.
50.
네.
내가 견제를 오는 동안에 상대도 올 수 있다라는 가정을 깔아놓고 지금 플레이를 한다는 게 조성주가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 네.
예, 자원 채취율이 엄청 차이나요.
그리고 전차도 똑같네요. 전 전차가 3개 잡혀가지고 조성주가 적을 거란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그냥 가네요.
50 차이 나니까 가죠.
자리 못 잡았고요.
네.
아직 해병 숫자가 차이가 너무
전차, 전차.
그냥 보내요. 그냥
그냥 가요.
어마어마합니다.
go!
그냥 갑니다.
어마어마합니다.
GG!
GG.
체제.
조성주! 아, 한 방에 끝내버리네요.
그렇습니다. 견제 세대 교체, 뭐 그리고 이제 새로운 어떤 견제 패턴과 더불어서 상대방의 어쨌든 역견제도 나올 수 있다라는 가정까지 세워놓는 가운데 자신의 견제가 제대로 통하지 않아도 이길 줄 아는 이런 조성주 선수의 힘 있는 경기 운영 때문에 전태양 선수가 아쉽게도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네. 반면에 그 전태양 선수는 자신의 장기는 이번엔 거의 나오지도 못했습니다. 그만큼 조성주 선수에게 완전히 눌린 채 경기를 풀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컨디션이 썩 좋지 못했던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전태양 선수는 좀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이제 반대쪽 리그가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거기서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고, 조성주 선수의 병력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 줄 알았는데 상대가 전태양이었기 때문에 언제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본진에 그 정도의 병력이 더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거의 뭐 일꾼 숫자가 비슷한 상황에서 인구 숫자가 5, 60 정도의 차이가 났었는데 그것이 본진 지역에 배치가 돼 있었고 결국 그 병력까지 다 빼면서 대규모 공세 끝에 조성주와 전태양을 잡아내고 최종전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성주와 박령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선수가 사실상 D그룹에서 진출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한 명의 선수는 탈락할 상황입니다. 저희는 잠시 하는 말씀 듣고 양 선수가 펼치는 최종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